교주! 이거 봐! 이 보석들한테서 단맛이 나. 빨간 건 딸기 맛이고 보라색은 포도 맛이야. 이거 사탕이야, 사탕. <laughs> 교주식이나 돼서 돌이나 핥고 앉았대요. 바보래요, 바보래요. 사탕 동굴이 세상에 어디 있냐? <laughs> 이래서 상식이 없는 녀석이랑은 못 놀아주겠.
이거 아무 맛도 안 나는데요?
그냥 돌. <laughs> 다들 속았지롱. 아! 아프잖아, 내를. 뭐야, 뭐?
장난도 적당히 치셔야죠, 여왕님! 여왕님의 장난에 속아 넘어가다니 나도 무뎌졌군.
다들 못됐어. 장난 좀 친 거 가지고. 쉬. 와, 당기지 마!
교주님, 이번 일은 비밀입니다. 제가 여왕님에게 속아서 돌멩이를 핥았다는 말이 퍼져서는 안 됩니다.